이제 스포츠 멘탈 코칭 그 전문가 자격증도 취득을 하셨고 스포츠의 심리 상담사 자격증도 취득을 하셨는데 그 자격증 두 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.
네. 네. 엄청 뭐 아예 다른 걸 배운다, 아예 다른 내용들을 다룬다는 건 아닌데, 이제 스포츠 심리 상담사 같은 경우에는 그 스포츠 심리 상담의 좀 기본적인 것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고요. 스포츠 멘탈 코칭 전문가 자격증은 그 스포츠 심리를 기반으로 해서 어쨌든 현장의 선수들에게 접목이 돼야 되다 보니까 좀 코칭학으로 풀어낸 분야여서 좀 더 현장에 맞게끔 어떻게 이걸 적용해 보면 좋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다뤄, 다뤘던 거라 저는 두 가지를 다 했던 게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
스포츠 심리 상담사는 학회에서 따로 하고, 제가 전문가 자격증이라고 하는 그거는 그 센터에서 자체적으로 발급하는 자격증이라서.
아. 아. 만약에 이쪽 일에 흥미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일단 둘 다 준비를 하시는 거가 좋으시겠네요.
네. 스포츠 멘탈 코칭 전문가 자격증 과정이 뭐 육 주, 팔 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뭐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고 이제 마지막 대면 워크숍 이 일 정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고, 또 스포츠 심리 상담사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이내의 시간으로 하루에 뭐 몇 시간 이렇게 해서 실시간, 뭐 저는 줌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또 대면으로 강의를 이제 하루 종일, 네, 맞아요.
음. 그때는 아마 코로나 때문에 그랬겠죠? 아.
그렇게 하더라고요. 오랜 시간 걸리지는 않습니다.